여러분 안녕하세요. 공포게임 비제이 쉐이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Overslept. 디비저 너무 많이 잤다 이런 게임이고요. 주인공이 너무 많이 자서 겪는 그런 게임인가 봐요. 무서운 병원에서 탈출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고, 저 머머리 아저씨가 뭔가 쫓아올 것 같은데 투디 게임입니다. 뭘 눌러야 돼? 크크크크크 클릭. 어, 어, 오, 장난 아닌데? 오, 보보보보보보 플레이. 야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야근이 몸과 마음을 다치게 한대잖아. 스트레스를 준대잖아. 어? 야근 초과 근무. 그래서 너무 피곤한 증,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어. 그래서 너무 많이 잤어. 너무 많이 자고 기분도 이상하고 태도도 바뀌고 때때로 이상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나는 재질린이야. 병원의 의사지. 삼 년 동안 이 병원에서 일했어. 매일매일 의, 환자들을 살피고 내 매니저들과 함께 일하고 간호원들과 함께 일하고 그렇게 했지. 그런데 그런데 더 이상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 끝나고 집에를 못 갔어. 그래서 잠들었나 봐. 그래서 일 끝나고 혼자서 일터에서 그냥 자기 시작했어. 잠깐 자면은 너무 회복이 됐거든. 내 친구들이 나를 깨우려고 했는데 집에 가라고 깨우곤 했지. 하지만 어제는 뭔가 달랐어. 누구도 나를 깨우지 않았지. 두근두근두근. 어? 눈이 아주 크네요. 문자 왔다. 아이고, 엄마다. 얘야, 오늘도 일하니? 오버타임 하니? 네, 엄마 아홉 시까지 갈게요. 언제, 언제나처럼 아홉 시 전까지 갈게요. 내가 네가 좋아하는 파스타 만들어놨거든. 내가 이거 다시 데펴줄 테니까 와서 먹어. 집에 곧 오니? 전화했는데 왜 안 받니? 얘야, 나 거-, 너무 걱정된다. 대, 대답 좀 해라. 어, 아빠가, 아빠가 뭐야? Your dad is driving over now. 아빠 데리러 오신대. 그래, 그래, 그래. 편집해주세요. 어, 벌써 열두 시잖아. 아무도 나를 왜 안 깨운 거야? 아이고, 샤이님 어서 오세요. 아, 빨리 엘레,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겠다. 안 돼. 안 돼. 내 일이 지나쳐, 지나쳐 버렸다고? My work pass? 아, 저 카드 얘기하는 건가? 아, 저기 탕비실에다 두고 왔나 봐. Key card, key card. 응, key card, key card 가지러 가야지. 탕비실로. 탕비실 어디야?
탕비실이 어디야? 팬트리라는데? 이쪽인가? 아, 이건, 이건 뭐야? 헉! 뭐야? 간호원의 사진이라는데? 우리의 스텝 간호원인 드니즈의 얼굴이래. 왜 이런 게 여기 있지? 누군가 얼굴에다가 이상한 빨간 마크를 해놨어. 꼭 피 같아. 숨기. 아, 이런 게 있네. 아, 지도도 있구나. 나 어디 있냐 지금? 나 어디 있을까? 오피스에 있겠지. 오피스 아닌가? 아, entering doors구나. 오케이. 방향키 위로. 미안해요. 음. 나왔어. 헉, 뭐야? 육십일 번 방. 아, 여기가 오피스네.
원펀맨 A님 구독 오 개월 감사합니다.
아이고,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액세스 카드가 없어. 액세스 카드가 없어. 잠겼죠. 그래서 병원이 왜 이렇게 뭐 칠도 안 했어? 요즘 유행하는 그 industrial design인가? 뭐야? Consultation room? 어, 컨, 컨설팅하는 곳인가? 상담실이구나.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퍼즐인가? 이게 뭘까? 구슬, 스프레이, 책? 파일? 뭘까 이게? 아, 가만 있어봐. 구슬. 그런가 보네. 여기 스프레이 같은 거 이거 여기 있는데 이거 화장품? 이거 아닌가? 아이고, 원포맨님 고맙습니다. 자, 카운터로 가볼게요 먼저. 야, 뭐야 이거? 한자가 써있어. 사혈사. 죽음과 피와 죽음? 뭐였지? 어, 이거 그거네. 비밀번호네. 아까 그 간호원 얼굴에 이거 그려져 있었는데 이거? 어, 어, 누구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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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었어. 휴, 머머리 아저씨. 기분 나빠. 가다 가다.
아, 이거 힐을 신어가지고 엄청 또깍거리는데. 사혈사. 이거, 이것도 힌트 아니야? 가만있어 봐. 지금 여기가 어디죠? Medical records 여기잖아. 카운터. 헉! 아, 이 아저씨의 그거네. 어, 우리 환자 중에 한 명인데 바티크 씨래. 이 사람이 키가 엄청 커가지고 알아보기 쉬워. 근데 뭔가 불안정해 좀. 구십사 킬로그램에 키가 이 미터야. 이 미터 이십 센티미터야. 농구선수네. 은퇴한 농구선수인가? 나중에 일, 여기로 가야 되나 보다. 잠겼고요. 어? 아, 여기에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데 작동을 안 하겠지 당연히. 여긴 뭘까? 헉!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약국이네? 약국, 약국. 뭐였어? Sorry Miss 템, 템 선생님 미안해요. 템씨 미안해요. I will not play with the light. 여기 다시 전등 가지고 놀지 않을게요. 라고 써놨어. 약사가, 약사? 두 약사의 그림이 모두 입이 크게 벌려져 있고 길게, 눈이 뭔가 색깔이 다르고. Oh God no. 약국에 누가 있어. 빨리 불 켜야겠어. 불 켜 빨리. 이거 전등 스위치 아닌가? 헉! 아, 저거구나. 빨리 켜야 돼. 어, 어, 어떻게 저거 내가 먼저 갈 거야. 어, 됐다. 어, 어, 불 켜 있으면 못 잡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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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아, 잠깐이구나. 아, 아, 진짜. 목숨 하나 안녕. 근데 뭐가 있었나? 거기? 일단 불을 빨리 켜고 빨리 찾아봐야 되겠다. 됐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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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혹시 아무것도 없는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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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벽에 숫자 영영? 그게 다야? 자, 이쪽으로 가면은 육십삼 번. 아, 팬트리 있다. Pantry. Pantry. Pantry에 자, 상담실. Happy 엄마의 Happy Mother Day. 아, 어린아이가 그린 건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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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갔다. 아, 이거 캡처해놔, 캡처해놔야 될 것 같아. 어린아이가 그린 그림이고 닥터 캐런의 아들이 그린 거래요. 저 그림 뭔 의미할까? 대놓고 숨어도 일단 모르네요, 진짜. 이 그림도 봐야 되나? 자, 팬트리에 그거 있다고 그러죠. 액세스 카드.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너스는 없나? 여기 왜 이렇게 밝아? 불안하게. 커피 한 잔 해. 아무것도 없네. 야, 이제 들어갈 수 있겠네. 오피스에. Yes. 삑. 관리, 관리사무소. 관리사무실. 아, 이거네. 아까 그거 보이던 거. Pinboard 퍼즐. 세 개의 큰 그림이 핀으로 고정돼 있어. 이, 삼, 사로 고정돼 있네. How many of these objects are found in level six of our hospital? 이런 물건들이 우리 병원 육 층에 몇 개나 있을까요? 찾아서. 어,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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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 뭔 소리? 아이씨. 갑자기 갔나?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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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막상 가면은 또 아니, <laughs> 멀리 안 가셨네? 멀리 안 가셨네. 난 금방 간 줄 알았지. 갔나? 좀 이따가 시간 때우다 가야겠다. 앉아가지고 음, 뭐라도 먹으면서 야식이라도 하면서. 냉장고에 뭐 없나? 열리지 않는 씨알데기 없는 냉장고네. 아, 왜? 아, 왜?
뭐야? 올 건가? 보려고 뭐라고. Please find it out and write it down. 아, 찾아가지고 육십이 번을 어디다 쓰래. 그래. 아, 육 층에 있는 저 물건들을 다 찾아야 돼. 그 저 엄청 많았거든. 저 화장품 같은 거랑 그거. 가자 가자. 다시 버리고 가자. 이거 봐. 이거 있잖아 여기. 자, 육십삼 번에 화장품 하나. 여기에도 어? 화장품 하나. 아, 아까 제대로 못 봐가지고 다시 볼라. 다시 봐야 되겠어. 이거 개수 세워서 여기다 적으라고 한 거 아니야? Write it down. 근데 화장품만 잔뜩 있는데? 이거 있었고 이 그림. 게임 은근히 어렵네요. 지가리오님 어서오세요. 야, 여기 이제 갈 수 있겠지. 오호. 어, 이 그림. 이거, 이거 아까 걔 똑같네. 간호원이랑 켄. 켄이래요. 켄이 누군데? 켄의 얼굴에 그려져 있고. 아, 이게 순서구나. 이게 순서네. 이게 순서고 그게 암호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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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켄, 카렌, 조나단, 드니즈, 클리, 클리너 알마, 청소부 알마씨. 오케이, 오케이. 이게 순서구나. 얼굴이 다 찢겨져 있어 지금. 다섯 명의 사진에. 어디선가 찾을 수 있겠지? 알마의 사진은 화장실에서 찾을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예를 들면 가만 있어봐. <laughs> 저 화장품. 화장품 여기 또 있는데? 화장품 몇 개야 지금? 어? 아, 아까 거기구나 여기. 아, 이어지는구나. 아, 이어지는구나. How many of these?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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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도망가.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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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근데 저 화장품 같은 것만 있고 나머, 나머지는 없는데? 안되겠다. 이제 제대로 찾아야겠다. 자, 여기가 육십삼 호실인데 이, 이, 이것도 파일인가? 설마? 이건 아니겠지? 자, 여기 육십삼 호실에는 이게 있죠. 화장품 하나. 여러분 보시기에 육십삼 호실에 화장품 하나 맞지? 육십삼 호실 화장품 하나. 적어놔야 되겠어. 적어. 육십삼 호실에 화장품 하나. 어, 얘는 캡처 해놨거든. 캐런, 캐런. 오케이. 이건 뭘까? 팬트리에도 있었나? 팬트리에도, 아, 팬트리에 또 화장품이 하나 있네. 팬트리에 화장품 하나. 아, 아저씨 왔어. 아, 아, 여기 길이 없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오면 어떡해. 아, 진짜 어이없네. 왠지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최대한 이거나 세고 가자. 죽 때 죽을 때, 죽을 때 죽더라도. 야, 이거 파일 몇 개 있는 거야 여기? 하나, 둘, 셋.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몇 개나 있는지 세고 죽자. 여기 육십이 호에도 화장품 하나. 근데 이걸 세서 어디다 적으라는 거야? 이렇게 적으라고? 이렇게? 숫자로? 뭐 삼 이렇게? <laughs> 어떻게 적으라는 거야? 아, 키보드로 쓰는 건가? 아, 육십일 호실에도 화장품 하나. 화장품이 각 방마다 하나씩 있네요. 그죠? 육십일 호실에도 화장품 하나. 그 다음엔 없잖아. 어떤 거. 구슬은 본 적도 없고. 죽더라도. 그리고 오피스에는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오피스에는 켄의 사진이 있었고, 오피스에는 파일이 없고 화, 화장품 하나. 오피스에도 화장품 하나. 오피스 화장품 하나. 야, 이걸 다 세야 돼 이렇게. 이거 파일이잖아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파일 여덟 개. 야, 이걸 다 세야 돼? 구슬은 못 봤다. 구슬. 컨퍼런스 룸에 아직 안 들어가 봤지. 컨퍼런스 룸. 어? 누구 얼굴일까? 매니저. 매니저 조나단의 얼굴이에요. 조나단. 매니저 조나단. 오케이. 레이저 프로젝터 피오라고 써있다는데? 어... Medical Records office에 가서 이걸 찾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이거 뭐야? 아, Two chimes. 빨간 다이어그램이 화이트보드에 그려져 있는데 마치 피로 쓰여져 있는 것 같아. 눈이 볼 수 없는 곳에 숫자가 숨어 있다. Chime bell을 울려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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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 보다가 글자 보다가 별로 무서워하는 것 같은 표정이 아닌데? 게임 좀 어렵다. 오늘 같은 날 하는 게임은 아닌 것 같다.